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말씀이 깨달아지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의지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오지 못한 성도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심령 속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힘써 섬기며 예배하며 주님께 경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오늘은 근심과 믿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누구나 염려나 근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사람뿐만 아니라 성령님도 근심의 종류는 다르지만 성령님도 근심을 하시는데 어느 때 근심을 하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속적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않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갈 때에 성령님도 근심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님이 탄식하시면서 근심하신다 그랬죠? 기도하신다 그랬죠? 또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말씀도 하시잖아요. 그 사람들이 성령님을 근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때 근심하십니까? 많은 경우가 있겠죠. 근데 사실 근심이라는 거는 우리에게 백해무익해, 전혀 유익한 게 없어요. 근심이라는 것은 스트레스를 쌓이게 하고 병에 걸리게 하고 영적으로 내 약해지게 만들어가지고 실망시키고 좌절시키는 게 근심입니다. 그래서 근심이 많은 사람들은 생각이 엉뚱한 데가 있기 때문에 꼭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깨달아야 할 것을 깨닫지 못해요. 엉뚱한데 마음을 빼앗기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생활도 염려 근심이 많은 사람들은 일상생활도 잘 안 되는 거예요. 꼭 처리해야 될 것을 제대로 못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어느 때 근심하는가? 성경에서 보면은요, 첫 번째는 육신의 것을 어, 구할 때, 육신의 것을 찾아다닐 때 근심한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어디서 살까, 뭐 이 안에는 아이들을 뭐 어떻게 교육을 시킬까, 어떤 직장을 다닐까, 앞으로 나는 뭘 하면서 살아야 될까, 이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너희 재물 있는 곳에 너희 마음이 있다. 그러니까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사는 사람들은 그 세상 것들 때문에 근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근심들은 자기 육신을 위한, 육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기도, 어, 근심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수준 낮은 그런 근심이에요. 예수님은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어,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왜 뭐 염려하지 말라 그러겠어요? 예? 예수님 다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근심한다고 해서 바뀌는 게 없어요. 가만히 앉아서 집안에 앉아서 근심해 보세요. 바뀌는 게 있어요? 없어요. 근심할 시간에 차라리 나가서 일을 찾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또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염려하지 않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이 아니라 내 관점에 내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근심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자기를 내려놓지 못할 때에 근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한 부자 청년이 관원인데 예수님을 찾아와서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 있습니까? 그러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너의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라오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근심하면서 돌아갔다 그랬어요. 이 사람은 그동안 모아뒀던 그 재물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심하면서 돌아가 버렸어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목숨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목숨이 돈보다 중요하지 아니하냐? 목숨보다 구한 것이 있느냐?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재물이 많은 사람도 또 아무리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것들이 그 어떤 것도 생명보다 귀할 수는 없어요. 생명이 가장 귀한 것이죠. 근데 이 청년을 보세요. 재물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 때문에 생명을 포기해버린 거예요. 얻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내려놓지 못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붙잡혀 가실 때에 베드로가 세 번 부인을 하잖아요. 예수님 모른다고. 왜 부인을 했겠어요?
예? 자기 죽을까 봐. 자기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부인을 해버린 거예요. 그 자기를 내려놓지 못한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나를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말을 하면서 내가 예수님 죽는 데까지 나도 따라가겠습니다. 목숨 걸고 가겠습니다. 말은 했지만 사실은 자기를 내려놓지 못한 거예요. 자기의 만족이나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기 때문에 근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내 사이에 일어나는 그런 갈등들을 없애려면 자기 자존심, 습관, 선입견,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지식들 다 내려놔야 돼요. 다 내려놔야 돼요. 나를 비워버려야 비로소 내 속에서 근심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내가 채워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람들이 잘 안 되는 거죠. 저도 뭐 제 자신을 내려놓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잘 안 되니까요. 근데 세 번째로 근심에도 고상한 근심이 있어요. 해야 하는 근심이 있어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르게 하는 것이니라. 세상 근심은 어떻게 해요? 사망에 이르게 한다 그랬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 근심하면 스트레스 받죠. 병 걸리죠. 영적으로도 자꾸 침체되고 낮아지죠. 죽는 거예요. 사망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 내가 어떻게 하면 죄를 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룰 수 있을까? 이런 근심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근심, 이런 근심들은 회개하게 할 뿐만 아니라 구원에 이르게 한다 그랬어요. 영생 천국에만 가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살아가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은 우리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부족함이 없이 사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께 상급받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구 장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도 합니다. 내 골육 친척들, 유대인들, 내 친척 혈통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내가 그들을 구원할 수만 있다면 내 생명이라도 바치겠다. 그들의 생명과 내 생명을 바꾸겠다. 그렇게 해서라도 그들이 살 수 있다면 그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고민을 합니다.
또 로마서 칠 장에 보면 뭘 가지고 고민하냐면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데 내 속에서 자꾸 죄짓고자 하는 마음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난 막 근심 갈등이 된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막 그거 가지고 씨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효과적으로 이룰 수 있을까? 여기에 꽂혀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생명의 위협이 오는데도 두들겨 맞으면서도 고초를 당하면서도 끄떡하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후회하지 않아요. 근심하지 않아요. 왜? 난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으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고 있으니까. 그것으로 만족을 하는 것입니다. 이 차이예요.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을 믿어도 근심하고 염려하는 사람들은 자기 일 때문에 근심하는 거예요. 자기 일 때문에. 자기 일 때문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일 때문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병들고 신음하고 죽어가는 거예요. 오십 대에도 심장마비로 죽고 육십 대에 뇌출혈로 죽고. 자, 그러면 우리가 근심하지 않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근심하지 않고 살려면 첫째, 그냥 한마디로 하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어야 한다.
믿어야 한다.
근심하지 않으려면 믿어야 돼. 믿어야 돼. 뭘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야죠. 자, 예수님의 뭘 믿어요? 첫 번째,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돼요. 우리 부활절 며칠 전에 지나갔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뭡니까? 부활을 믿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 안 믿어요. 믿을 필요 없어요. 아니, 왜 우리가 아까운 시간, 정력, 물질 낭비하면서 어? 그 돌아가신 분을 믿고 따라가겠어요? 근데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나도, 우리도 부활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어떠한 환경도 어떠한 고난도 견뎌내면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요, 절대로 근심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절망하고 낙심하고 주저앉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살아계신 것을 믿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도 언젠가는 부활해서 그 예수님 계신 곳, 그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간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근심하지 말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하고 또 죄사함을 증거하잖아요. 그것과 함께 꼭 전해야 되는 것이 부활이에요. 부활.
여러분 사도행전 읽어보세요. 예수님의 사도들이요, 항상 부활을 정했어요. 전했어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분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소망을 가지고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 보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은 믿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너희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 나도 믿어, 믿어. 예수님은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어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다 도망갔을 뿐만 아니라 문 잠가놓고 숨어 있었어요. 누가 와서 문 두들기면 아이고 우리 잡으러 왔나? 이불 속에다 머리 디밀고 숨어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다 숨어 있었어요. 두려워서 막 절망에 빠져가지고 슬픔에 빠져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두려움이 싹 사라지고요. 그들의 심령에 담대함이 찾아오는 거예요. 기쁨이 찾아오는 거예요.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순교까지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바라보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당당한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도 담대하자, 담대하잖아요. 얘들아, 천국에 가서 만나자. 예? 활짝 웃으면서 미소 지으면서 천사가 오니까 그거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가잖아요. 부활이 믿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근심하지 않으려면 첫 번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천국을 믿어야 됩니다. 이 절에 뭐라 그랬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내, 거할 곳이 많도다.
내 아버지 집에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자, 지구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일까요? 예? 난민들이에요. 난민들. 난민들. 돌아갈 곳도 없어요. 받아주는 사람도 없어요. 거처할 곳도 없어요. 집도 없어요. 어디서 어떻게 떠들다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들처럼 불쌍한 사람들이 어디, 어디 있어요? 우리는 그래도 집이 있잖아요. 원룸이든 뭐 다 부서져가는 쓰러져가는 집이든 뭐, 어, 곰팡이가 쓸든 뭐 그냥 뭐 그래도 집이 있잖아요. 근데 그들은 바다에서 배 타고 떠들다가 죽는 거예요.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천국에 가셔서 우리가 거처할 성도들의 거처를 예비하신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갈 곳이 없다면 성도들처럼 불쌍한 사람은 없는 거예요. 예? 이 세상에서 죽어서 끝이다. 그럼 우리처럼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죽도록 그냥 예수님 믿는다고 막, 예? 그렇게 사람들이 뭐라 그래도, 예? 예수님 믿어야 된다고 막 믿었는데 죽어서 끝이다. 얼마나 불쌍해요. 근데 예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천국을 예비하러, 천국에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 그랬어요. 그 천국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입니까? 그 천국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요, 제가 다 읽으려고 그러다가 너무 길어서 천국은 갖가지 보석으로 지어져 있다 그랬어요. 또 하나님이 빛이시라 그랬어요. 어둠이 조금도 없는 곳이에요. 그 천국에는 찬양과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곳이고, 그 천국에는 죽음이 없고, 그 천국에는 눈물이 없고, 그 천국에는 장애가 없고, 그 천국에는 고통이 없는 곳이에요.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 성은 해나 달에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천국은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냥 계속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곳이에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중심이 되시고 통치하는 곳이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곳이 천국인 거예요. 이 천국을 믿는 성도들은 이 땅에서 집에 대한 욕심을 가질 필요 없어요. 천국에서 내가 살 집을 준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집을 얻기 위해서, 집을 사기 위해서 평생 돈 벌어도 집 못 산다 그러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들. 살 필요 없어요. 천국에 가면 예수님께서 맨션 아파트를 준비해 놓으셨거든. 몇 평짜리냐, 뭘로, 뭘로 지어졌느냐, 그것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천국 보고 온 사람들이 그러는 거죠. 여러분, 천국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여러분의 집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뭐, 예수님의 무엇을 믿어야 되느냐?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삼 절에 뭐라 그랬어요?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은 우리의 거처를 다 예비해 놓으신 다음에 재림하신다 그랬어요. 구원받은 성도들을 위해서 처소를 예비해 놓고 와서 우리를 데려가셔가지고 예수님이 계시는 그 천국에 우리도 있게 해주신대요. 이 얼마나 큰 복이요 기쁨입니까?
우리가 거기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손꼽아 기다려야 돼요. 빨리 가야지 뭐 여기서 이렇게 힘들고 고생하고 장애 있고 병 있고 그냥, 예? 덥고 춥고 어렵고 뭘 고생할 필요 뭐 있어. 빨리 천국 가면 좋지. 아, 저 살아있을 때 예수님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요. 빨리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정말이에요. 근데 한편으로 보면은요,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다 그랬어요. 세상을 심판하러. 그러니까 불신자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은요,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두려움이에요. 죽음의 공포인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신랑으로 모시고 사는 분이에요. 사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셔서 신부인 우리 성도들을 맞이할 준비를 해놓고 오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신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신부로. 천국에 들어가려면 신부로 살아야 돼요. 그 신부는 뭘 준비해야 되느냐? 첫째는요, 믿음을 준비해야 돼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신랑으로 믿는 믿음. 예수님이 나의 구원의 주님이시라는 믿음. 예수님을 믿음으로 부활하고 영생을 얻고 천국에 간다는 믿음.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서 살면 내가 염려하고 근심할 필요가 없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는 믿음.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보니까요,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 종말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사탄은 점점 점점 더 악해지고요, 교묘하게 성도들을 막 유혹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신앙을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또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도 성도들을 보면서, 교인들을 보면서, 교회를 보면서 낙심해가지고 교회로, 기독교로 더 안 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종말에 예수님 오실 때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세계적으로 기독교 인구가 뭐 십, 십몇억 된다고 그러는데 그들 가운데 아마 예수님 오실 때가 되면 점점 점점 더 줄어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한탄이 섞인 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천국 문이 있는데 천국 문은 항상 열려 있다 그랬어요. 우리, 우리 계산으로 이십사 시간 열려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항상 영원히 열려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천국에 들어가려면 증표가 필요해요. 증표. 예? 주민등록증이 있어야 돼요. 그게 뭐예요?
그게 뭘까요? 믿음이지 뭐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다른 것 가지고 천국 들어갈 수 없어요. 천국 들어가는 증표는 믿음이다. 무슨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랑 예수님을 만나서 천국에 들어가려면 믿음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신랑 예수님을 믿는 믿음. 두 번째, 두 번째는 깨어 있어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인데요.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여러분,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 마귀의 밥이 될지 모르는 거예요. 강도가 와도 몰라요. 깨어있지 않으면. 깨어있는 자만이 영적인 도둑인 마귀를 물리칠 수가 있는 것이고 신랑이 한밤중에 언제 오시더라도 맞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결혼식은 밤에, 신랑이 밤에 오신다 그러잖아요. 밤에. 깨어있지 않으면 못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열처녀 비유가 있잖아요. 다섯 명은 졸고 있고 다섯 명은 기름을 준비하고 다섯 명은 기름 준비를 못했는데 열 명 다 졸고 있다가 신랑이 오신다 그러니까 기름을 준비한 사람들만 신랑을 맞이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기름을 준비했다는 게 뭐예요? 미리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깨어 있었다는 얘기예요. 깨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신랑을 맞이하려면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사명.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 나오잖아요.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주인이 돈을 맡겨놓고 가셔서 갔다가 왔는데 한 달란트 가진 사람 땅에 묻어놓고 두 달란트는 받은 사람은 네 달란트로 남기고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 달란트로 남겼잖아요. 근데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로 두 배로 남긴 사람은 주인이 올 때 막 신나게 달려가지고 주인님, 주인님, 제, 저, 제가요 그동안 장사해가지고요 두 배로 남겼어요. 막 신나게 자랑을 해요. 근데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뒤에서 나타나지도 못해요. 얼굴도 못 내밀어. 그리고 주인이 부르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당신의 것을 땅에 묻어다가 여기 가져왔습니다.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감, 사명을 감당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사명을 감당한 사람은 언제 예수님이 오시더라도 기쁘게 맞이할 수가 있어요. 영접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사람은 불안과 두려움에 떨고 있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으면 땅에 머리를 쳐박는 거예요. 여러분은 신부가 준비해야 할 그러한 믿음을 준비하시고 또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으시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감당하시다가 언제 예수님이 오시더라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이제 같이 기도할 때에 어, 우리가 가지고 있던 염려, 근심, 걱정들, 이제 그 염려와 근심이 많다는 것은 믿음이 부족하다는 소리예요. 주님께 다 맡기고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고요. 염려, 근심들이 있었으면 다 내려놓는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직까지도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그, 어, 내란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다 정리가 안 됐어요. 다 퍼져 있고요. 수사도 제대로 안 됐어요. 그러니까 자꾸 계속 혼란한 거예요. 대통령 선거가 이뤄, 어, 되어지고 나서도 아마 한동안 혼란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잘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 갈 수 있는 그러한 대통령을 세워주시도록 정직하고 진실하고 정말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헌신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 이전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오월 사일 우리 권사 임직식 있는데 하나님 은혜가 충만한 또 임직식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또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또 우리의 환경을 바라보며 내 상태를 바라보며 근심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저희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바라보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염려, 근심, 걱정들 다 주님께 내어놓고 이제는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과 평안과 감사로 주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